어느 날 갑자기 어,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요트를.
아! 야! 나와!
그래서 짐을 싸고 있습니다. 여행은 짐 싸는 맛에 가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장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통영으로 향합니다. 여러분, 뭔가를 촬영할 때 거치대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기 싫으면. 이게 제가 삼 박 사 일 동안 탈 타노아호입니다. 아, 김승진 선장님과 이 배에 대한 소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삼 박 사 일 동안 지낼 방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이제 거실 같은 공간이고요. 이런 식으로 걸어 올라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싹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이 순간 너무 떨리더라고요. 나도 드디어 배를 타보는구나. 삼 박 사 일 동안. 어, 이런 것도 처음 알았는데요. 항해를 하면서는 저런 전선들의 높이도 꼭 체크해야 한다고 합니다. 마스트가 전선보다 혹시나 높으면 막 걸려서 부러지기도 하고 그런다네요.
와. 오히려 여기에 저희가 적응을 못해서 되게 느리다는 모든 게.
아, 그러시구나.
예.
그 이제 이 자체를 느림을 즐기시면 돼요.
그니까 아니 너무 좋은데.
편안하게 즐기시면
근데 이렇게 외국 나가서 먼 큰 바다 좀 배 탈 때 저는 제일 좋았던 거는 <clears throat> 휴대폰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
예. 음.
네, 그게 그냥
통신이 안 되니까.
예.
제일 좋았어요. 그냥 온전히 그냥 나만 생각하고, 아, 배가 어떻게 가는지 생각하고.
예. 근데 기본적으로 여행을 다니는 분들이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이렇게 다니는 분들은 그냥 말 걸면 이렇게 다 경계하는데 어디 게스트하우스든 어디서 만나서 얘기를 하는 순간부터 바로 대화가 시작되니까 여행사 여행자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피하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 아, 그게 더 옳은 생각일 수도 있겠다.
음.
서로 소개하고 대화하는 시간을 잠깐 가진 후 다시 항해를 준비합니다.
제법 잘 있는데.
윈치 핸들 쓸 때는
삼 박 사 일 동안 그냥 배에 타 있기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요트 타는 법을 교육을 받기도 합니다.
이걸 보는 게 아니고 세일 보고, 세일 보고.
생각보다 속도감이 되게 있어 보이더라고요. 멋있어. 앉아서 한 손으로.
아, 이거 선, 선 정리 좀 하려고요. 예, 예. 사람들이 이 줄을 밟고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타노아호의 첫 번째 정박지는 욕지도입니다. 정박 준비 중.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김승진 선장님은 전 세계 여섯 번째로 무기항, 무원조, 무동력 항해를 성공하신 정말 말 그대로 세계적인 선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정박 되게 잘하십니다.
육지도도 와보고.
네 시간 만에 육지의 땅을 밟아봅니다. 육지에서 커피 한잔 한 후에 김승진 선장님의 지인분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 앞이라고 얘기해야지.
선장님의 지인분은 놀랍게도 해녀였습니다.
어떻게 요, 요 태어나서
와, 이 멍게 오늘 잡힌 거예요?
초장 엄청 많아요.
많아요?
역할을 나눠주시죠.
예.
아, 그러실까요?
예.
마치 저희 집에 초대한 것처럼 저희는 분주하게 저녁 식사를 준비했어요.
어, 여기서 초장을 좀 한 개, 초장과 간장을 준비해 주십시오. 다섯 개씩. 다섯 명이니까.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렇게 하고 다섯 개. 살림살이가 다 있어요.
아이고, 그러게 말이야. 그때도 막 다 있대, 보니까.
<laughs> 네.
뭐가 좋아서 이렇게, 아유, 사서 고생을 하시네.
<laughs> 그죠. 그렇죠.
<laughs> 그래도 이게 좋다.
그러니까 스페셜 조명까지 딱 켜드려야지.
아, 거기서 나중에 같이 가- 어, 그 스크류에 그 줄 걸려가지고
그죠. 네네. 저는 얼른 밥을 조금 먹겠습니다.
맛없어 느껴지잖아요.
네.
이 총각은 좀 외국적인 맛이 있어.
아, 그죠?
어,
네. 오해 많이 받습니다.
예.
진짜 농담이 아니고 태어나서 먹어본 멍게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음, 음, 오,
리얼 멍게.
음,
솔직히 말해서 부산, 내일 모레나 부산 가거든. 부산 갈
음,
진짜 말도 안 되는 맛이었어요.
음식 가져가려고 만들었는데 고모보다 더 급한 사람이 오셨는 거야.
음, 아유, 아유,
진짜 맛있다.
아, 멍게 맛있네요.
예, 드세요.
야,
한, 한 세 시쯤에 내가 이거 공수한 거거든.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잡았거든. 그래가지고.
음,
그렇게 정말 싱싱한 해산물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먹었습니다. 와, 진짜 저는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어? 맛있어. 해산물 맛있어. 그리고 선장님께서 김치찌개를 끓여주셨습니다.
아, 예.
국물 부족하신 분들은 더 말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엄선장은 많이 줘요.
배 위에서 먹는 김치찌개와 해산물이라니 진짜 천국 같았습니다.
조금만.
오, 너무 맛있네요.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네, 너무 좋아요.
오, 진짜? 그렇죠.
존맛탱구리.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어색함 없이 모두 이야기를 잘 하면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어지들 마시고요.
네, 네.
잘 놀다 주무세요. 오라.
네, 네, 네.
문밖까지는
네, 오라. 아이고, 집에 가자.
대표로 인사드리고 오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샤워를 하게 됐는데 정말 충격적이게도 <laughs> 배 위에서 호스를 틀어놓고 다 같이 벌거벗고 샤워를 했습니다. 진짜 다 벌거벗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샤워를 마치고 가벼운 술 한잔 하면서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배에서는 물을 이런 식으로 내려야 돼요. 펌프를 내려가지고. 첫날 밤이라서 무엇을 꺼내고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한참을 망설이고 서성였습니다. 평소에 다이어트 식단만 먹다가 갑자기 염분이 들어간 걸 많이 먹어서 그런지 얼굴이 진짜 엄청나게 부었습니다.
오늘은 약간 육지에서 노는
사람 새끼가 아닌 것 같아. 배에서도 일을 해야 돼서 뭔가를 확인하고 일을 조금 했습니다. 모닝커피를 요트 안에서 물 위에서 마시는 이 느낌?
어, 이런 이런 데도 신경 썼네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이제 항해 준비를 하러 올라갑니다. 이제 펜더라고 해서 어, 배를 정박할 때 배에 손상이 가지 않게 보호해주는 것 같은 건데, 저거를 다시 회수하는 작업은 이제 저희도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아침에 배가 떠나면서 저희가 작업을 해봤습니다. 조금씩 좀 뱃사람이 되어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생긴 건 사실 거의 뱃사람. 이건 사실 일부러 그림 잡으려고 앉아 있었습니다. 다음 날의 항해는 좀 여러 가지 배의 일을 같이 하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좀 느낌이 되게 좋았습니다. 바람 소리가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진짜 소리를 들려드릴 테니까 음향을 조금 미리 낮춰 놓으시기 바랍니다.
촬영 좋았습니다. 근데 정말 모델이에요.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이번에 항해를 하기로 결정하고 나서 꼭 하고 싶었던 게 배 위에서 헤밍웨이의 소설을 읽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긴 힘들 것 같아서 단편 소설집을 가져갔는데 가져가기 잘한 것 같아요. 예, 너무 재밌게 읽었고, 읽으면서 든 생각은 난 정말 멀미를 안 하나 보다. 저렇게 흔들리는데 책이 잘 읽히더라고요.
아, 지금 제가 오른쪽으로 꺾어 올리긴 했거든요. 삼 도를. 근데 모르겠습니다. 좀 지켜볼게요. 뭐, 딱, 딱.
와, 다 왔네요.
배가 항구에 입항하는 장면을 빨리 감기로 한번 찍어봤어요. 이게 또 차와는 다른 뭔가 되게 오묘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주차.
아, 러시아 배들도 여기 들어오는구나.
큰 배들이 진짜. 네. 백 피트 이런 배들이 들어와요.
백 피트?
네.
저게 칠십 몇 미터라면서요?
저기 팔십 피트.
팔십 피트? 그럼 저거보다 더.
더 큰 이제 러시아 요트들이 들어오죠.
와, 진짜 대부호들의.
사실 이 마리나도 어, 승진 선장님의 지인분께서 소유하고 계신 마리나인데 덕분에 어, 잘 쉬고 잘 먹을 수 있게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이제 직원용 식사인데 저희한테 같이 먹자고 해주셔서 같이 맛있게 냠냠 먹었어요. 여기는 회장님이 개인적으로 이제 수집하신 스피커들, 저것들이 한 짝에 막 몇 천만 원씩 하는 스피커들입니다. 여기도 개인적으로 수집하신 오토바이들을 전시해 놓은 곳인데 정말 대부호의 느낌이.
선생님 배에 생기면 뭐 하고 싶어요? 약간 선생님처럼 뭐 무기항 일주일 해본다거나 하버.
자, 일단 연습 많이 해야죠. 배에 대한 것도 많이 하고, 하고 나면 진짜 무기한 생각도 하고 있어요.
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어.
지금 선장님 말고는 아무도 못했죠?
어.
후배가 이제 생길 때가 됐고.
쉽게 하려고 생각은 못 하죠.
아, 그 정도 그거구나.
어.
전 세계에서 성공한 사람이 백 사람이 안 됩니다.
무기항이니까.
그 진짜 대단한 거라니까 그게.
그니까.
<laughs> 우리가 알던 사람 이렇게 옆에 너무 편하게 있으니까 그런 거지.
아니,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어.
아니, 이게 막 요트가 진짜 대중화되는 나라도 아닌데. 갑자기.
그게 진짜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야.
그걸 하겠다라는 것도 너무하신 거지.
그니까, 하겠다 한 생각 자체가.
그게 사실은 그 뭐.
바로.
이거 혹시 미끄러울 수 있어요.
네. 오. 이게 지금 무슨 작업 중이냐면 요트 내에서 전기를 쓰려면 배터리를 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항해 도중에 모터를 켜서 충전을 하는 건데 이렇게 오래 정박하고 있을 때 배터리를 다 써버리면 방전이 되니까 마리나에 있는 저기 저기에 이제 연결을 해서 전기를 끌어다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기 코드를 꽂고 있는 겁니다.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노트북 잠깐 쓸 수 있어요?
노트북에? 어, 예, 그럼요. 뭐, 뭐예요?
이
오, 좋다.
제가 메일을 받은 게 있어요. 얘네한테 보내드릴게요.
그냥 바가 있어가지고.
음식 쓰레기 따로 뭐 오지 않아도 여기다 해도.
그냥 그거 같이 버리셔도 돼요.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가 웬만하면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우리 집에는 또 이, 저, 신기한 것들이 많아.
오,
이렇게 또, 이런 거, 또, 우리는 또 요런, 요런 데 좀 예민해가지고.
여러분, 여기가 지금 호텔이 아니고
이 공간이 보여야죠.
예.
공간이.
요트입니다, 요트.
야.
와,
제가 피디 아닙니까?
<laughs>
아무나 앉을 수 없는.
어.
예.
이만큼 좋은 호텔도 안 가본 것 같아. 와, 미쳤다. 이거 냉장고 있구나. 여기가 조종실이고요.
어. 아니, 움직임이 알아서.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계단. 와,
이 화장실, 샤워실.
각 방에 화장실, 샤워실.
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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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따로, 따로 있고.
와, <laughs> 진짜 말도 안 된다. 회장님 자랑할만 하네요, 이건.
응?
진짜 자랑할 맛 나시겠다, 정말로. 야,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응? 아니, 길게 이게 좀 비싸지.
와,
아이들 방. 자, 내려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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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laughs> 어이가 없다.
아,
아니, 이게 무슨, 와, 말이 안 돼.
요트 안에 욕조가 있어요. <laughs> 와, 진짜 나 미치겠네. 여긴 또 이제 위층인데 기가 막힙니다 진짜. <laughs> 여기 위에서 이제 목욕하면서 경치 관람할 수 있도록.
그렇지.
이 요트 소유의 주인분이 <laughs> 저 마리나 소유주입니다. 와,
아, 예.
어마어마하다. 진짜 너무 멋진 요트에 초대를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다시 저희 요트로 돌아와서 저녁 시간을 보냈습니다. 음, 진짜 너무 멋있긴 했는데 그새 하루 제가 자고 일어났다고 저는 저희 요트가 더 좋더라고요. <laughs> 또 마음도 편해지고 이렇게 또 즐겁게 얘기를 나누면서 하루가 지났습니다.